한 건 없지만 일단 누워서 생각하기. 나는 솔로 보면서 자극받음. 그래, 나도 한때는 코어 근육으로 기저귀 갈던 여자였어. 이엠에스까지 마무리. 육아 동지들과 생명수 한 잔. 라이딩 가는 우리의 삶. 침대야, 아 기다렸지. 늦어서 미안해. 쉬다가 페디큐어로 힐링하러. 삼 년 만에 했는데 기분이 째져. 눕고 눕고 또 눕는 하루. 오늘도 출근 완료한 놀이터 인사들. 드디어 맛있는 식사 시간. 피자에 콜라? 아니, 나 지금 그런 귀여운 입 아니야.
나 씻었어 여기서.
짠! 피자에 맥주는 못 참지. 기네스 거품기 사야 하나? 진짜 최고의 궁합.
너무
빠르게 삼 캔 완료. 알찬 저녁 시간이었다. 페디큐어가 신기한 아이들. 서로에게 소중한 시간. 앞으로도 친하게 잘 지내자. 좋은 꿈 꿔.